자, 증거가 없다. 소가 웃을 얘기입니다. <laughs> 여러분, 소, 소, 대한, 대한민국에 있는 소를 지금부터 웃겨드리겠습니다. 자, 안종범 수석이 깨알같이 적은 수첩 뭐라고 그럴 겁니까? 정호성 비서관 매번 최순실 또 대통령하고 얘기할 때마다 깨알같이 그 받아 적기가 힘들어가지고 통화 내용 다 녹음했습니다. 그 녹취 파일 뭐라 그럴 겁니까? 돌아가신 김영, 김영한 민정수석, 하도 민정수석을 할 때 답답한 얘기 많이 듣다가 이분이 퇴임하고 나와서 화병에 술만, 술만 드시다가 결국은 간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민정수석을 했던 분이 청와대 안에서 벌어졌던 일이 하도 기가 막히니까 매일같이 술만 마시다가 육 개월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분 수첩 깨알같이 적혀져 있습니다. 또 얘기해 볼까요? 전경전 전무했던 이승철 씨 헌법재판소 법정에 나왔습니다. 뭐라고 했는지 압니까? 심지어 금액까지 청와대에서 다 적어가지고 모금액 내려왔다고 헌재에서 증언했습니다. 심지어는 국회 청문회 가서 위증하라고까지도 청와대에서 지시가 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진용 전 문체부 장관, 그 사람 증언 어떻게 깰, 깰 겁니까? 그 다음에 장시호 씨 얘기, K스포츠 사무총장 했던 정현식 사무총장. 아휴, 저는요, 보고 있으면 대한민국의 보수가 이건 무능의 문제를 넘어서 근본적으로 이건 영혼 자체가 문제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하늘을 가려도 손바닥으로 절대 못 가리는 것을 하늘을 가리겠다고 지금 하시고 있는 겁니다. 보고 있으면요, 기가 차서 처음에는 웃었습니다. 아, 소들, 소들 웃는 것처럼 나도 웃어야겠다. 요새는 입에 근육이 안 떨어집니다. 말이 안 나옵니다.
저희가 좀 말씀 좀 할게요. 증거,
네.
이렇습니다. 증거라는 것이 뭐냐? 제가 왜 인민재판이라고 했느냐? 증거라는 것은 촛불을 많이 든다고 증거가 될 수가 없습니다. 증거가 충분하다고 할 수 없어요. 두 번째, 언론의 보도가 많이 됐다고 증거가 될 수가 없어요. 세 번째, 소가 웃는다고 증거가 될 수가 없어요.
네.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증거, 법원에, 이거 다 변호사 아닙니까?
예, 맞는 말씀이십니다.
저만 아니지. 저도 근데 재판을 많이 받아봤습니다. 네. 증거라는 것은 바로 물증, 법치주의라는 건 증거, 증거라는 것은 아까 말씀하신 뭐 데브리 피씨든지 아니면은 본인의 진술이라든지 아니면 각종 그 증거에 되는 객관적 증거와 물증을 말하는 거지. 소가 많이 웃더라. 그러니까 대통령 내려와라. 구급 공무원도 소가 웃는다고 구급 공무원을 파면하는 경우 없습니다. 촛불 많이 들고 나오면은 국회의원을 그러면 파면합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대한민국의 우리 대통령 국가 원수고 또 외교에도 책임자고 국군의 통수권자고 모든 행정의 수반인데 이런 대통령을 천오백칠십칠만 표 과반수 이상 표를 찍어가지고 신성한 투표로 뽑은 대통령을 속아 웃는다고 그러면은 그 속아 웃는지 안 웃는지도 판단해야 돼. 속아 웃는다고 그러면 대통령 관둬라. 촛불이 많으니까. 그래서 태극기 드는 사람 왜 나왔냐? 아, 촛불 든다고 대통령을, 죄 없는 대통령을 파면시키려고 하니까 그럼 우린 태극기로 막아보자. 이렇게 해서 바로 인민재판이 촛불과 태극기 광장에서 대한민국이 이루어지면 이 나라가 배겨나겠습니까? 어느 대통령이 견뎌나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오늘 박근혜 대통령의 문제가 아니고 대한민국의 법치주의의 근본, 자유민주주의의 근본에 대한 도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태극기를 들고 많은 분들이 절규하고 울고 있는 겁니다.
네, 저기 제가 그 얘기가 자꾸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아니 그러면 헌법재판소 재판정에 나와서 진술을 했던 박근혜 대통령이 임명, 임명했던 김종덕 장관 증언 어떻게 반박하시겠습니까? 이승철 전경련 전무 증언 어떻게 반박하시겠습니까? 유진용 전 장관 증언 어떻게 반박하시겠습니까? 차은택 씨나 정현식 씨 증언 어떻게 반박하시겠습니까?
자,
자, 잠깐만요. 거기다 하나만 더 했다. 한두 개. 그 다음에, 자, 그 아까 안종범 수첩이라든지 또 정호성이 녹음 파일이 헌재로 직접 안 왔다고 하는데, 그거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다 법조인들이니까 다 알지 않습니까? 이게 형사사건, 본인들의 구속이 된 형사사건의 증거로 지금 압수가 돼서 해당 검찰, 해당 법원에서 가지고 있는 사건입니다. 그러면 그 관련된 내용들이 검찰에서 조사를 할 때 관련되는 안종범 씨 조서 내용에 들어가서 그 해당되는 조서 부분이 지금 헌재로 증거로 와 있지 않습니까, 보면. 그리고 안종범 씨 본인이 그와 관련해서 헌재에서 증언을 했지 않습니까? 그 전체적인 내용을 종합해 보면 실은 그 메모지 수첩에 적혀져 있는 내용이 헌재 증언에 와 있는 거나 진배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증거들을 가지고 그 증거가 없다, 또는 증거가 없는 상태에서 의결이 됐기 때문에 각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시면 너무
자, 제가 한마디 할게요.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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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까지 하고 해주십시오.
심하게 나가신 겁니다. 네.
라는 거는 최순실이가 범죄를 했기 때문에, 최순실이가 법정에서 증언했기 때문에 대통령은 파면해라. 틀렸죠? 누가 무슨 범죄를 저질렀다. 그러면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 아들이 세 명 다 유죄가 됐다고 해서 대통령이 관두라 소리 하면 안 됩니다. 이게 법치주의죠. 그리고 또 노무현 대통령 형님이 어떻다고 해서 관둬라, 대통령 관둬라. 안 됩니다. 탄핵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탄핵, 공무원에 대한 파면, 이것은 어디까지나 본인의 유죄 증거, 이것이지. 뭐 촛불 많이 들으니까 뭐 이제는 투표한 거 천오백칠십칠만 표는 소용없고 촛불 백만 개는 투표 천오백칠십칠만 표보다를 더 무겁다. 이런 법이 대한민국에 어디 있습니까?
아니, 하나만 반문 드려볼게요.
예.
아니, 그러면 대통령하고 최순실 씨는 그렇게 차명폰을 굳이 마련해가지고 석 달 동안 몇천 통의 이 차명폰을 이용한 전화는 왜 했으며 그렇게 잠깐만요.
그럼 차명폰을 이용하면 탄핵입니까?
아니, 그러니까
제가 묻는 게.
아니, 아니, 네, 제가 설명드릴게요.
그 상황 자체가 둘 사이에 그렇게 은밀하게 범죄적인 내용의 얘기가 많이 오갔다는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민간
아니,
보세요.
검찰에서도
아니, 저, 제,
그러면 조금.
박근혜 대통령을 최순실의 범행의
제 사람이
자, 자, 짧게 할게요.
공범으로 딱 못을 박은 겁니다.
자, 차명폰을 이용하면은 탄핵이, 저 파면입니까? 그런
차명,
아니, 아니, 아닙니다.
거 없습니다. 두 번째.
아니,
차명폰을 이용했기 때문에 공범으로 인정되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아, 그러니까 보세요.
아니, 그 정도 자신 있으면 대통령 나와서 이 자리에서 얘기 좀 해보라 그러세요.
아니, 그러니까 보세요. 자, 검찰이나 <laughs> 특검이나 헌법재판소에 불출석하면은 파면이냐? 네. 없습니다. 두 번째, 차명폰을 이용하면은 파면이냐? 없습니다. 대통령은 천오백칠십칠만 표, 국민의 과반수가 신성한 투표로 오 년의 임기를 준 겁니다. 보장돼야 됩니다. 다만 보장이 되지 않을 때는 확실한 유죄의 증거, 확실한 물증에 의해서 되는 거, 이것이 법치주의고 자유민주주의지. 어떻게 해서 차명폰을 이용했으니까 파면이다. 그러면 앞으로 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견딜 사람이 누구냐 이거죠.
네네. 자,
거기에 대해서
우리 저, 송영길 의원님 말씀에 최순실이가 공무원이 아니다. 음. 노건평도 공무원이 아닌 형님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김홍걸 등 그 아들 세 분도 김대중 대통령의 아들이지 공무원이 아니었습니다. 그럼 공무원 아닌 사람이니까 어떤 이야기도 하지 마라. 다 이게 공범관계 아니냐 이렇게 안 합니다. 그래서 최순실은 더구나 친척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최순실이가 잘못됐으니까 대통령은 파면이다. 그만둬라. 안 맞습니다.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모두에서 말씀드렸죠. 도대체 누가 대통령이냐. 청와대에 있는 그 서류들이 <laughs> 저는 사실 하도 웃음이 나와가지고요. 지금 이 토론회 자체가. 아니, 청와대에 있는 그 많은 서류들이 그렇게 특정인한테 갖고 그걸 뭐라고 설명을 하시겠습니까? 그걸 뭐라고, 뭐라고,
이게 왜, 예,
제가 제가 좀 설명 좀 드릴게요.
뭐라고, 뭐라고 설명을 하며.
그렇다고.
왜, 시- 예.
아니, 그 모철민 증인의 얘기가 맞느냐, 아니면 유진용 증인의 얘기가 맞느냐, <coughs> 그 다음에 누구 이승철 증인의 얘기가 맞느냐, 아니면 안종범 증인의 얘기가 맞느냐, 뭐 이제 저 손범규 변호사께서는 지금 뭐 그런 취지의 얘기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태의 흐름의 맨 첫, 첫 번째 대목을 우리가 한번 지켜보시, 짚어보시게요. 작년 구월에 최순실이라고 하는 사람이 청와대를 무시로 들락날락 하면서 대통령의 비선 실세로 작동을 했다라는 보도가 나가니까 청와대 대변인을 통해서 청와대에서 공식 발표가 뭐라고 나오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앵커께서는?
제가 그대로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 국기를 뒤흔드는 유언비어를 유포해서 대한민국의 국민의 마음을 거짓으로 이끌고 갔다라고 청와대 얘기, 대변인 얘기를 했습니다. 청와대 얘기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단 하나도 거짓말 아닌 게 없습니다. 아, 그 빤하게 나중에 가면 검찰에서 밝혀지고 특검에서 밝혀지고 헌재에서 밝혀지고 왜 그러십니까? 제발 왜들 그러십니까?
예, 넘어가겠습니다.
아, 지금 네. 방금 말씀처럼 증거가 확정되지 않고 다 변호사시잖아요. 네. 증거도 확정되지도 않고 검찰이 그것도 처음에 기각된 걸 가지고 또 억지로 특검이 억지로 억지로 해서 구속영장이 발부되었으니까 대통령은 파면이다. 대통령은 뇌물이다. 아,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저는 공무원, 구급 공무원 또 이렇게 파면하면 바로 져버립니다. 그래서 지금은 너무나 많은 허위의 보도, 부풀려진 여러 가지 이야기들, 그리고 여론 지지도가 낮죠. 대통령이. 낮은 거 사실입니다. 낮으니까. 그러면 과거 대통령도 임기 말에 노무현 대통령 다 낮다고. 여론이 낮고, 그 다음에 스캔들이 발생했으니까 형님이 잡혀가고 이러니까 아, 창피해서 얼굴을 못 뜨겠다. 대통령 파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론에 의한 것이거나 허위 사실에 의한 것이거나 검찰이 기소를 했으니까 대통령 파면이다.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 법치주의에 근본적으로 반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 변호사님들 법을 공부하셨잖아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법을 무시하고 촛불을 많이 들면 촛불로 가고 태극기 많이 들면 태극기 가고 이, 이게 인민재판 아닙니까? 대통령을 이렇게 해서 투표가 왜 필요합니까? 그러면 많이 떠들고 뭐 인기 있는 사람은 그냥 인기
아니 지사님
지금 집권 여당의 검찰이 기소.
여론조사로 하지.
한마디만 드릴게요.
네.
자, 형사재판 법정에 나온 증인들, 헌법재판소 재판장에 나와서 증언을 한 증인들, 검찰에서 수사를 해서 채집한 물증들, 국정감사기관에 나와서 증인을, 증언을 한 국정감사 증인들, 그 수없이 많은 증인들, 검찰에서 확보한 통화내역 조회, 수첩, 녹음 파일, 이 많은 증거 자료들이 그게 물증이고 그게 증거고 거기에 따라서 헌법재판이 진행되는 것이 법치주의 헌법재판이지 도대체 뭐가 헌법